자, 2015년 4월 문제인데요. 자, 지금 보니까 지수부등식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고 얘가 0보다 크다 돼 있죠. 자, 이 문제가 조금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요거랑 요거랑 언어가 다르죠. 언어가 다르면 어떻게 돼? 강제 통일시켜야 돼요? 안 되죠. 2랑 3은 아예 다른 족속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부등식의 원래 의미대로 가는 거야. 자, 잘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A랑 B랑 곱했을 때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으면 둘 다 풀풀이거나 원래 마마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동안은 왜 이렇게 안 했냐면 x 빼기 1, x 빼기 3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걸 그래프로 처리할 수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왜냐하면 무슨 문자니까? 같은 문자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지금 여기서는 2의 x와 3의 x는요, 서로 다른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다시 부등식의 원래 의미로 돌아가 보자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뭡니까? 풀풀인 경우랑 마마인 경우만 따로 뽑아내자는 거예요. 자, 풀풀이라는 것은 2의 x제곱이 2의 5제곱보다 크다는 거죠. 그러면 x가 5보다 크다. 동시에 교집합으로 할게요. 동시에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3의 마이너스 x가 3의 세제곱보다 크다. 그러면 마이너스 x가 3보다 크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거랑 이거랑 교집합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얘는 아예 불가능. 맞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이것도 마이너스고 얘도 마이너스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아까 했던 거 뒤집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요. 그럼 마이너스 x가 3보다 작다죠. 그러면 x는 플러스 6, 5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겠죠. 그러면 수직선이 나타날 수 있겠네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얼마보다 작다? 5보다 작다. 그러면 요 범위니까 얼마 나와요? 이거 할 때도 선생님 얘기했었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x가 5보다 작다 했을 때 이거에서 이걸 빼는 건데 여기서 더 빼주느냐 하나 더 해주느냐 그대로 두느냐 요 차이라고 했죠. 자, 그랬을 때 둘 다 등호가 없으면 빼고 빼기 1이니까 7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